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명쾌, 명쾌, 명쾌한 명도령입니다. 오! 반가워요, 여러분.
정말 오랜만에 영상 올리시는 것 같고 선생님 채널에 신경을 못 써드렸어요, 그동안.
음. 실장아, 너는 뭐가 이렇게 바쁘니?
손님이 많아가지고 네, 아, 너무 바쁩니다.
어. 아, 너 진짜 너 너무 무신경한 거 아니야, 나한테?
네. 네.
어? 여러분, 실장님 coming soon이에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, 실장님. 어? 노예 coming soon.
아, 네, 제가 얼른 더 바빠져서 빤스런을 하는 그날까지.
<laughs> 어, 빤스런?
네, 네, 네.
빤스런 백 년 후에 빤스런 하시고.
네, 선생님, 근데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
음. 음.
기존의 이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서 이 자물쇠 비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너무 많으세요.
음. 하, 자물쇠 비방. 아, 레전드죠, 레전드.
그 화제의 자물쇠 비방에 대해서 오늘 좀 큐 앤 에이를 갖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
음. 아, 큐 앤 에이요?
네.
네, 좋아요. 여러분, 자물쇠 비방을 제가 댓글이 많이 달린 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일이 댓글 달기가 너무 힘들어서 영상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다 해소시켜 드릴게요. 와, 이거 뭐야, 골드베리님. 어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사이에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자물쇠 두 개 사서 알려주신 대로 했어요. 그리고 여덟 시 십 분에 전화가 왔습니다. 재회도 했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축하드려요. 진짜 효과 있네요. 매일 기도드리니까 정확하게 삼 일 걸렸네요. 와, 삼 일 걸렸대요. 이런 댓글도 있고요. 아니, 그리고 이거 뭐야? 쿠팡에서 급히 주문, 주문한 자물쇠 방금 받아서 사주 적고 화장실 가서 기도하고 베개에 넣고 눕자마자 카톡 왔대. 진짜 신기하네요. 근데 아니, 이게 잘 될 거라는 나도 이 확신이 있어서 소개를 한 건 맞는데 이게 생각보다 더 효과가 좋네요. 여기 뭐야, 비누비누님, 비누비누티비님, 이분은 유튜버인가 보네. 삼 개월 만에 연락 와서 재회했어요. 어, 이거 어떤 분은 이거 하고 하루 만에 재회했는데 더 깊어지라고 계속 유지하고 있대. 그리고 어, 이분 뭐야, 종옥이님, 하루 만에 연락 와가지고 헤어지기 싫다고 매달린대. 복 많이 받으래. 나보고 복 많이 받으세요, 종옥이님. 그리고 뭐야, 설마 이게 되겠어 하고 해봤는데 하루도 안 돼서 연락 왔대. 막상 오니까 차갑게 대하게 됐대요. <laughs> 그럼 안 되지, 따뜻하게 대해줘야지. 이런 분들 많아. 근데
성공 사례는 이 정도 소개를 하고요. 이제 이분들이 궁금하신 게 너무 많아요.
음.
제가 하나씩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.
음. 네. 여자가 상대방한테 생겼는데도 효과 있냐? 헤어진 지 백 일 됐는데 상대방한테 여자가 생겼어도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양력은 효과가 없고요. 원래 예전부터 다 이제 음력 생년월일로 원래 비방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이버에 <laughs> 음력 생년월일 변환 하면 나와요. 그러니까 음력으로 변환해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
베개 밑에 놓고 주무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근데 이분은 저건가 보다. 이사를 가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있고 이사 가는 집이 있잖아. 근데 이 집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아직 안 빠진 거야. 그래가지고 이사 가는 집이랑 지금 살고 있는 집이랑 두 군데가 있는 거지. 아니면 부자여가지고 집이 두 군데거나. 그러면은 어, 두 군데다 하시면 돼요. 그죠? 자물쇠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두 군데다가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연락이 왔는데 강가에 던졌다고? 자물쇠까지 던진 거잖아. 그럼 다시 해야지. 다시 하면 돼, 그거는.
근데 이분이 헤어지고 싶을 수도 있.
어, 아, 헤어지고 싶으면 안 하면 되지. 뭐 걱정이야.
음, 못 헤어지고 계속 이어질까 봐.
음. 아, 계속 저주받은 인연으로 계속 흘러갈까봐 난 헤어지고 싶은데, 그거는 명도령이 얘기했던 비방법 중에 악연을 끊는 비방을 하시면 돼요.
네, 네, 네. 네. 네.
그러면은 어. 크게 걱정할 문제가 아닙니다, 그거는. 어. 날짜만 적으면 안 되고 년, 월, 일, 시는 안 적어도 되는데 년, 월, 일, 이름은 적어야지. 근데 이런 경우 있어. 몇 년생인지 몰라요. 이런 경우에는 나이랑 이름만 적으셔도 상관없어요. 같은 시간에 일정하게 하는 게 좋은데 내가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경우 있잖아요. 이럴 때는 그냥 내가 편한 시간에 하셔도 괜찮아요. 그런 거는 상관이 없어.
하셨습니다.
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, 뭐 만약에 내가 막 재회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비는데 오늘은 재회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했어. 근데 내일은 어 내가 길동이한테 연락 오게 해주세요, 재회하게 해주세요, 길동이한테 연락 오게 해주세요. 결국에 같은 얘기야. 근데 어제는 이 얘기했고 내일은 이 얘기했고 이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재회가 안 되냐, 이건 아니고, 이런 경우는 잘못됐어. 어제는 길동이한테 연락 오게 해주세요. 근데 오늘은 아 진짜 막 돈 좀 잘 벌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면 이거 잘못된 거야. 똑같은 것만 계속 빌어야 돼. 어. 개명하고 호적에 올라갔으면은 그게 여러분의 이름이 된 거기 때문에 개명 후에 호적에 올라간 이름으로 하시면 돼요. 이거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 베개 속에 넣으라고 했잖아요. 베개 속에 넣고 계시면 돼요.
번호 누르는 자물쇠는 안 되냐 이것도 궁금해 하세요.
음. 이거는 안 되지. 이거 안 되는 거야. 왜 안 되냐면은 열쇠를 잠가 가지고 그 열쇠를 보관하고 그 열쇠를 버리고 그, 그 열쇠로 잠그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거든. 근데 비밀번호로 잠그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? 안 되지. D.
그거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게 세로인가요?
네, 새로.
아, 상관은 없는데 세로로 적는 게 이왕이면 좋아요. 사주를 모른다면은 아까도 근데 슬쩍 얘기했는데 뭐 보통 이름이나 나이 정도는 알 거 아니야. 그래서 만약에 스물다섯 살이야. 그러면 스물다섯 살 홍길동이야. 그럼 스물다섯 살 홍길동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재회부적이 근데 내가 쓴 재회부적이면 상관이 없는데 다른 데서 쓴 재회부적이면은 조금 충돌하거나 좀 안 맞을 수 있어요, 기운이. 네, 연인관계나 친구, 지인도 다 가능하세요. 말하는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누가 봤다 하는 건 조금 부정탈 수 있어요.
네, 선생님, 이 정도에서 조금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어, 질문이 엄청 많네.
네. 네, 네.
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까지 많은 효과를 보기를 원해서 이 영상을 찍었던 건 아니었었어요. <laughs> 재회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영상을 찍었던 건데, 어, 이렇게까지 성지 영상이 될 정도까지 효과를 많이 크게 보시게 될 줄은 정말 정말 몰랐어요. 그래서, 어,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댓글도 많이 달리고, 그리고 연락도 되게 많이 오고, 그리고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은 아, 이거 자물쇠 비방을 하시고 있다, 그 다음에 효과를 보셨다, 뭐 그 다음에 뭐 감사 인사를 저한테 전해주시고 이런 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저도 되게 감사하고 되게 뿌듯하고 해요. 그래서 앞으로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자물쇠 비방으로 효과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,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은 또 널리 널리 이렇게 또 전파를 하셔가지고 또 이제 많이 많이 이런 걸 또 모르시는 분들에게 또 추천도 조금 해주시고 했으면 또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렇습니다. 뭐 어떡할까요?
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, 막, 그리고 요즘에 선생님 막 인지도가 엄청나시더라고요.
음. 음. 음.
저한테 오시는 손님들도 명도령님을 아시고.
음. 음. 그, 그, 아, 여기저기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조심스럽습니다. 음.
네, 선생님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 사랑합니다.